쇼펜하우어의 명언 30가지. 쇼펜하우어의 위대한 정신들은 주어진 것들을 받아들이고 작은 정신들은 항상 거부한다. 인간의 존엄성은 그의 의지의 힘으로 결정된다. 성공하는 것은 늘 자신을 이기는 것이다. 천재는 자기 자신을 발견한 사람이다. 목적이 없는 삶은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다. 당신의 삶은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되어야 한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형성된다. 당신의 존재는 당신의 생각으로부터 나온다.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에 따라 내가 어떤 인간이 될 것인가가 결정된다. 두려움은 마음이 아니라 의지의 결여에서 온다. 성공의 비결은 집중의 힘이다. 일단 당신이 결심하면 운명은 당신을 도울 것이다. 진리를 말하는 것은 말을 아끼는 것이다. 창의력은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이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사고의 거울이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다. 가장 어두운 시간에도 희망은 항상 있으므로 당신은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된다. 진리는 굳게 서 있고 거짓은 무너진다. 사람은 스스로 자신의 명예를 만든다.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를 결정하고 그에 맞게 행동하라. 우리의 생각은 우리가 되고자 하는 사람의 거울이다. 겸손은 지혜의 시작이다. 돈은 우리의 존재의 측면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의 결과이다. 우리의 욕망은 우리의 불행의 원인이다. 친구는 생명의 의무를 함께하는 사람이다. 말은 인간의 감정의 표현이다. 평온한 마음은 최대의 풍요로움이다. 죽음은 삶의 자연스러운 일부분이다. 두려움을 느낄 때 우리는 성장할 기회를 갖는다. 인간은 자유의 존재이다.